안녕하세요. 대구 동성로 상가전문공인중개사 대경부동산의 동성로 신동우 부장입니다. 오늘 자 오늘은 동성로 물건 접수를 위한 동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뭐냐면 동성로 물건입니다. 아, 실수로 대구, 중구, 북구, 달서구, 수성구 뭐 상관없습니다. 아무 때나 다 전화 주셔도 됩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동성로에 있기 때문에 동성로 물건 접수라는 주제로 얘기를 하겠습니다. 층수 상관없습니다. 평수 상관없습니다. 금액 상관없습니다. 업종 상관없습니다. 모든 게 상관없습니다. 왜냐? 손님들은 이미 많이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요거 이천십구 년 매수자예요. 매수자. 자, 멀리서 할게요. 이만큼. 한쪽 당 한 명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명이에요. 여덟 명. 자, 한, 한쪽 당 여덟 명. 그러면 한 장에 열, 열여섯 명이죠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십이 곱하기 십육은 백구십이 명 더하기 두 명 돼 있어요. 두 명. 백구십사 명. 오, 올해 이천십구 년도에만 접수된 매수자가 백구십사 명입니다. 지금 사월 이십일, 그러니까 사월 때 다 갖다 치고 나누기 사 개월 하면은 뭐 월별로 뭐 한 오십 명씩 전화가 오죠. 하루에 하면 나누기 삼십 하면 하루에 한, 한 두 명씩은 꼭 전화 와요. 자, 뭐냐. 손님들이, 손님들은 다 정해져 있, 손님들은 있습니다. 확보되어 있습니다. 물론 이 사람들 중에 계약하신 분들도 있고 다른 지역에 가신 분들도 있고 있지만 일단 평균적으로 이렇다는 겁니다. 일단은 동성로로 오는 사람들이 일 개월에 백오십에서 백 명은 전화를, 전화가 온다, 저한테. 하기 때문에 물건 확보가 추가돼야 되는데 제가 물건 확보를 항상 하러 다니지만 월쯤해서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이 층, 삼 층, 사 층 문 다 깨어져 있는 경우도 있고 주인분들이 안 계신 경우도 있고, 예, 여러 분들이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유튜브 동영상을 올립니다. 어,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전화주세요. 권리금 뭐 만나서 하고 얘기하시면 돼요. 보증금 월세 뭐, 뭐 그거는 건물주 사, 소관이니까 어쩔 수 없고, 권리금이나 이런 것들은 저하고 상의하시다 보면 저 적정 권리금이 나올 도출될 겁니다. 근데 업종은 뭐 상관없어요. 지금 뭐 노래방 하던 거 다른 걸로 바꿔도 되고, 술집 하던 거 옷가게 해도 되고, 옷가게 하던 거 술집 해도 되고, 그런 거는 제가 알아서 다 판단해 가지고 손님들을 붙일 테니까 요런 아무 업종도 상관없고 층수, 평수, 금액 다 상관없어요. 지금 전화 주세요. 예, 지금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얘기하고, 만약에 시간이 안 된다 하면 미리 통화를 해서 저하고 얘기를 하고 물건에 대한 얘기를 하고, 그 뒤에 제가 이제 가서 이제 가게를 보고 어떤 어떤 그런 것들을 또 얘기하고, 경기나 아니면 뭐 좋은 방향 어떻게 해야 잘 팔릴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볼게요. 물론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이 망설이고 있어요. 망설이고 있더라도 그래도 장, 장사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해요. 다 해요. 예. 단지 이제 그거는 제 몫이겠죠. 예, 제가 열심히 뛰고 열심히 설명하고 열심히 조율을 해 드리면 계약은 꼭, 꼭 이루어지니까 포기하지 마시고, 지금 보면 삼 년, 사 년 동안 안 나간 가게들도 있어요. 그런 가게들은 아무래도 뭐 권리금이나 이런 문제들 때문에 그렇겠죠. 아니면 월세가 비싸든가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문제를 문제가 있어서 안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은 제가 미팅을 하면서 얘기를 해 드릴게요. 예. 그리고 동성로에 물건 접수 하니까 누구든지 전화 주세요. 동성로 뿐만 아니고 대구 전 지역, 경북은 조금 그래요. 경북 좀 그, 그 지역에 가시고, 자, 대구 전 지역에 대한 물건 접수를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 보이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, 그 다음에 구독하기 여기 꼭 눌러주세요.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창업 정보나 아니면 매물 정보 이런 것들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시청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토요일인데 날씨 좋아요. 예, 토요일인데 즐거운 토요일 주말 되시고 월요일날 다시 뵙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